안녕하세요. 베리베리쭈의 꼼지락 일상 베리베리쭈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네, 베리베리쭈의 분갈이는 쭉 이어진다. 요게 해돋이에요. 요게 해돋이인데 이게, 어, 엊그저께 이틀 전인가 물을 줬는데 어, 이렇게 하엽지는 게 좀 이상해가지고 보니까 여기가 물러가지고 영 애가 안 좋은 거예요. 이거 분갈이 해준 지 얼마 안 됐거든요. 그래서 얘, 얘를 확인을 한번 해볼까 하고 확인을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서 지금 보시다시피 이렇게 물 준 지가 얼마 안 돼가지고 이렇게 딱 보기에도 지금 이렇게 이게 막 구멍에도 막 들어가가지고 음, 여기. 그래서 여기는 이 화분 그대로 쓰기는 할 거예요. 할 건데 네, 약칠을 좀 하고 이렇게 해서 어디냐면 여기가 물러가지고 보여요? 여기? 여기? 여기. 여기가 여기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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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가 지금 이상하죠? 여기가 옆에 이게 물러가지고 이게 안 떨어지고 뚝뚝 끊어지는 거예요. 여기가 지금 좀 건조가 됐네요. 그 사이에. 음, 그래서 아, 여기구나. <laughs> 여기, 여기 제대로 보지도 않고 여기 이렇게 보면 끊어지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안 떨어, 이게 빠져야 되는데 안 빠지고 이렇게 물러가지고 이렇게 뚝뚝 끊어지는 거예요. 얘가 물러가지고. 그래서 한번 별 이상은 없는데 그, 고기만 그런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일단 이, 이 흙은 갈은 지 얼마 며칠 안 됐거든요. 이 흙은 깨끗해서 쓸, 써도 될 것 같아요. 조금 소독, 소독만 조금 해서 얘가 병이 난 게 아닌 것 같아서 일단은 한번 확인을 해보고, 네, 일단 하엽 정리 좀 해주고요.
여기가 뿌리 상태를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뿌리 상태가 어, 뿌리 괜찮아요. 별로 이상이 있어 보이지 않습니다. 근데 왜 거기만, 왜 거기만 이게 여, 여기, 여기 보세요. 여기요. 여기. 여기 지금 여기 아직도 이렇게 여기 중간에 여기가 물러가지고 이게 안 떨어지고 이게 빠져, 이게 입, 잎장이 빠져나와야 되는데 잎장이 빠지지 않고 계속 지금 끊어지는 거예요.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아, 참나. 잎장이 빠져야지. 빠질 듯 빠질 듯 안 빠집니다. 뗐다. 뗐어요. 근데 크게 뭐 크게 그렇게 이상이 있어 보이진 않아요. 응, 근데 왜 거기 중간 잎장이 이렇게 물러가지고 밑에 잎장도 그렇고, 어, 왜 사람 겁을 주고 그러니? 얘들아, 왜, 왜, 왜 겁을 주고 그래? 무섭게. 아, 진짜. 내 가슴 새가심이야, 얘들아. 내가 지금 콩알만해. 놀래키지 말아줄래? 음, 이렇게 해서 음, 크게 이상이 있는 데는 없어요. 어, 요거는 그대로 다시, 얘는 다시 음, 새 흙으로 다시 음. 그 화분 그대로 묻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요것도 요대로 그냥 그대로 쓰고요. 구멍을, 구멍을 좀 메꾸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구멍을 좀 메꿔서 얘네들 구멍을 좀 메꿔가지고 얘네들 그냥 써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구멍을, 아니면 여기 구멍 사이에 흙이 들어가니까 얘네들로 이렇게 채운답니다. 나름 머리 굴리는 거예요. <laughs> 구멍에 흙 들어가는 게 싫어가지고 <laughs> 머리 굴리는 거예요. 지금 나름대로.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배수도리를 넣어주도록 하고요. 배수도리는 그냥 낭나 랄랄하게 그냥 이렇게 깔아주는 용도로 그냥 씁니다. 그리고 음, 마사랑 이렇게 나머지 음, 이걸 넣어주고 이 상태로. 자, 그러면 아, 시작하겠습니다. 얘를, 얘를 치워야겠지요? 이렇게 얘를 일단 안 보이나요? 보이나요? 이 상태로 이렇게, 이렇게 하고 얘를 여기를 앞쪽으로 해서 놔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음. 이렇게 해서 아이고 잡고 그대로 이렇게 여기도, 여기도 넣어주고요. 우리 집은 지금 둘 다 건강 <laughs> 상태가 메롱이에요. 그래서 지금 신경이, 신경 아닌 신경이 지금 굉장히 쓰이고 있답니다. 음, 그, 왜, 그, 우리 그 옛날 전에 내려오는 얘기에 의하면 삼재라는 게 있잖아요. 근데 그 삼재라는 게 또 무시, 무시 못하는 게 또 삼재잖아요. 근데 보통 우리가 알기로 이제 다들 얘기하기를 그 들삼재보다는 들어오는 삼재보다는 나가는 삼재가 더, 어, 더, 어, 안 좋다고, 더 위험하다고 다들, 음, 알고 있, 있을 거예요. 그죠? 보통 다들, 음, 한 번쯤은 다들 겪어봤을 얘기인데, 뭐, 저도 그렇게 뭐, 이렇게, 이렇게 막 의존하고 막 그런 건 아니지만, 그래도 좋은 게 좋다고 저는, 어, 올해 제가 들, 어, 삼재인지도 몰랐어요. <laughs> 삼재 아닌 줄 알았는데, 제가 이제 다니는 절에 <clears throat> 스님께서 아니 쥐띠가 왜 삼재가 아니냐고, 쥐띠가 삼재인데 날 삼재라고, 어, 들 삼재보다 날 삼재가 더, 더 나쁠 수 있으니까 조, 더 조심해야 되는 시기라고 그러시면서 이제 그 양밥 할 거, 음, 옷 있잖아요. 이제 그 속옷, 입었던 속옷하고 뭐 이제 준비물 뭐 등등 있잖아요. 그거를 이제 준비해서 이제 절에 갖고 오면 이제 스님께서 음, 기도하시면서 그거를 이제 태우고, 태우면서 이제 기도를 해주시는 거죠. 그래서 어, 근데 기도하는 날 가지는 못했어요. 가지는 못했는데, 음, 그 잘, 어, 하셨다고 사진이랑, 어, 그 이제, 어, 사진이랑 이제 잘 기도 잘 올렸다고 톡을, 톡으로도, 어, 톡으로 사진이랑 이렇게 보내주셨더라고요. 되게 감사했죠. 음, 뭐 미, 뭐 거기에 뭐 그걸 뭐 막 이렇게 막, 막 거기에 막 심취해서 막 이런 건 아니지만 그래도 좋은 게 좋다고, 좋은 게 좋다고, 음, 저는 그런 거는 조금 삼재라는 건 정말 무시 못하는 거라서 그거는 제가 좀 많이 이렇게, 어, 좀 신경을 쓰는 편이에요. 음, 그래서 우리 이제 옆지기랑, 옆지기도 삼재라서, 옆지기도 삼재라서, 예, 같이, <clears throat> 같이, 예, 올렸답니다. 어, 그래서 그런가 모르겠는데, 그래서 뭐 그게 꼭 연관 짓는 건 아니지만, 근데 사람인지라 또 그런 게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가 싶은 그런 거. 예, 갑자기 막 둘 다 지금 건강 상태가, 어, 요 근래 지금 계속 안 좋, 안 좋다 보니까, 옆지기는 옆지기대로 지금 안 좋고 저는 저대로 안 좋고 이러니까, 어, 그게 괜히 이제 막 연관성을 이제 갖다 붙이는 거죠. 음, 사람이. 사람인지라, 사람이다 보니까 그게 그렇게 되더라고요. <laughs> 엄한테 갖다 붙이는 거지 이제. 음. 그래서, 음, 그래서 그런가 하는 생각도 하게 되더라고요. 음. 막 아프려니까 아픈 거겠지. 뭐 설마 그래서 그러겠어요, 그죠? 근데 이제 하지만 조심하는 게 조, 조심하는 게 좋다고 하니까 좋은 게 좋다고 조심을 하는 거죠. 신경 쓰고 조심하고, 어, 그러는 거죠. 그래서 되도록이면, 음, 일 안 만들려고 신경을 많이 씁니다. 자, 이렇게 해서 복토까지 마쳤고요. 예, 이름표, 이름표 달아주도록 할게요. 아, 여기 앞에다가 이름표를 꽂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해돋이, 해돋이를 완성했습니다. 예쁘죠? 색감이 이렇게 예뻐요. 얼마나 예뻐요. 이거는 진짜 어떻게 만들어낼 수 없는 색상인 것 같아요. 이렇게 자연적으로 만들어내는, 이렇게 물드는 이 색감을 어떻게 만들어내요. 그죠? 너무 예쁘죠? 실물은 더 예쁘답니다. 그래서 다들 이렇게 한번 빠지면 헤어나지를 못하나 봐요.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 음, 저는 마무리하고요. 다음에 또 분갈이 하고 또 이제 또 적심할 또 다육들이 많아요. 기존에 이제 웃자랐던 그 다육들을 제가, 어, 일부는 적심하고 삽목하고 삽, 어, 삽목하고 식재하고 막 할 것 했는데 한 절반 정도밖에 안 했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그거는 제가, 어, 영상으로 올리진 않았어요. 어떻게 하다 보니까 혼자 속닥이 했는데 다음에, 어, 적심할 다육들은 영상으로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고수님들처럼 뭐 썩 잘하지는 못하지만 뭐 그래도, 음, 보는, 본 게 있다고 그래도 어설프게, 어, 하기나 합니다. <laughs> 어, 막 계속 막 밉게 막 이렇게 막 잘하고 얼굴, 어, 그 본, 자기 그 본연의 그 얼굴이 없어지는 것보다는 그래도 얼굴이 조금이라도 있을 때 적심을 해서, 음, 어, 그, 그 본 줄기에서는 그 아가자구를 낼 수 있게끔 하고요. 그리고 잘라낸 그 얼굴 부분은 다시 뿌리 내릴 수 있게끔 그렇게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 다음에는, 어, 그 적심해야 될 다육들 영상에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요. 편한 밤 되시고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